크고 뚱뚱해지더니 공중으로 붕 떠올랐어요. 너무 좋겠다. 이렇게 붕 떠올라면.
안 먹으면 좋은데.
자, 딸기곰은 얼른 달려가 제일 크고 맛있는 딸기를 가져왔죠. 생쥐와 두 마리 곰은 소시지 위에 올라탔어요. 생쥐가 우스운 얘기를 하자 소시지는 깔깔거리며 북극으로 날아갔답니다. 북극이 가까워지자 생쥐는 추워서 덜덜덜덜. 얼음곰과 딸기곰은 털이 두꺼워 걱정이 없었죠. 그런데 누가 걱정일까?
생지.
어? 어떻게 알았지?
생지가 털이 없잖아요.
와! 얼음이 다 북극에 다 왔어. 얼음곰은 신이 났어요. 소시지야, 저기 눈 위에 내리자. 그렇지만 소시지는 하늘을 빙빙. 눈이 너무 차가워서 싫었죠. 생쥐는 얼른 슬픈 이야기를 들려주었어요. 무슨 얘기를 했다고?
슬픈.
웃긴 얘기를 하면 날고 슬픈 얘기를 하면 못 날아가. 소시지는 슬퍼서 훌쩍거리다가 눈 위에 내려앉았죠. 재밌네.